자, 여러분 와인병 편지 만들기 체험하고 계시죠? 이번에는 루땡 씌우기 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루땡이 뭐냐면 우리가 와인 보면은 흔하게 요렇게 와인병에 요렇게 모자가 씌워져 있잖아요. 이게 공기가 들어가지 말라고 씌우는 건데 이 안에다가 편지를 넣고 밀봉을 해야 되니까 저희도 루땡 씌우기 체험을 할 거예요. 와이너리에서는 뜨거운 열이 나오는 기계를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은 그 기계를 사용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집에서 쓸 수 있도록 95도 정도 되는 뜨거운 물이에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이 체험할 때는 꼭 부모님 지도하에서 해주시고요. 요 루땡을 두 개 드릴 거예요. 하나는 연습해보고 하나는 실제로 써보는 건데, 일단 드리는 거를 요렇게 씌워요. 씌운 뒤에 여기 보면은 약간 길게 삐져나온 데가 있어요. 이거 이제 뜯을 때 쓰는 건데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살짝 잡아준 뒤에, 살짝 잡아준 뒤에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뜨거운 물 때문에 요게 수축이 될 거예요. 자, 넣습니다. 자, 깔끔하게 됐죠? 자, 요렇게 하면은 나만의 와인병 편지 만들기 끝! 자, 요거 집에 들고 가셔가지고 10년 뒤든 15년 뒤든 20년 뒤든 내가 정해놓은 시간에 한번 뜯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혹시 집에 마당이 있으신 분이나 뒷산 올라가실 수 있는 분들은 묻었다가 10년 뒤, 20년 뒤에 한번 캐보세요. 10년 전에 나는, 20년 전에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나. 미래로 고고!